3월 21일 오후 목포 신안비치호텔에서 광주매일신문 제1기 전남글로컬리더스 아카데미가 개강했습니다. 개강식에는 마형렬 광주매일신문 회장, 김광아 광주시 양궁협회장, 이경수 광주매일신문 대표이사, 원우 등 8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날 개강식에서 마형렬 회장은 전남 서부권의 경제 중심축인 목포에서 올해 처음 전남글로컬리더스 아카데미를 개강했다라며 다양한 강의와 특강을 통해 원우들 개인의 경쟁력은 물론 회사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특강에서는 김영식 남부대 교수가 실생활에서의 웃음의 중요성을 재미있게 풀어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제1기 전남글로컬리더스 아카데미 강사진은 정치, 사회, 경제, 문화 등 각 분야 전문인들로 구성됐으며 시대 이슈에 대한 심층 분석과 창조, 혁신 마인드를 함양하는 12강 일정이 고품격 강의가 이뤄집니다.